시민의 평생학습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마련한 제팔 기 천안시민대학이 개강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천안박물관에서 열린 이번 개강식은 구본영 시장과 수강생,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교육 안내, 입학 선서 등의 순으로 진행했습니다.
꼭 빠지지 말고 해서 많이 분들이 졸업을 하고 같이 이렇게 예, 졸업을 하시면서 같이 기쁨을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
제팔 기 시민대학은 삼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시민이 참여하는데요. 교양, 건강, 경제, 지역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강사를 초빙해 오는 십일월 말까지 총 이십칠 주간 일, 이 학기로 나누어 진행할 예정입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한 천안시민대학은 지난해까지 총 육백팔십오 명에게 졸업장을 수여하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시민의 욕구를 반영한 다양하고 유익한 교육을 통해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꿈과 열정이 넘치는 소통의 장으로 시민 행복지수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